농산업의 미래기술과 농업인을 연결하는 스마트팜 산업은 농산업을 AI와 접목하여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산업입니다. 인공지능은 농업 전문가 수준의 지식을 바탕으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작물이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유지함으로써 품질과 생산량을 높여주는데요. 이렇게 인공지능을 활용해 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인공지능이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일반 카메라뿐만 아닌 초분광, 초정밀, 드론 데이터 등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학습시키고 다양한 최신 인공지능 기법들을 이용하여 잎, 및 뿌리의 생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환경을 제어하죠. 그렇기 때문에 작물들이 최고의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스마트팜 산업을 통해 다양한 바이오 연구를 진행하여 데이터화시키고 인공지능에게 학습시켜 품질이 좋은 작물이 재배될 수 있게 발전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팜 수출 기업으로 우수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농식품부 A-벤쳐스 기업으로 선정된 어밸브 대표님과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.
수직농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뒤편에 보이는 이러한 완벽한 통제된 환경에서 저희가 환경을 조성하고 그런 환경에서 자라나는 식물의 공장을 뜻하는 의미인데요. 베트남을 진출하게 된 이유는 대부분 다 더운 환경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통제된 환경에서 여기 현재 안 자라는 특용 작물들을 자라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먼 미래에는 정말 AI가 로봇도 활용이 될 거고 수확 시기부터 앞으로 해야 될 일들 이런 것까지도 전부 자동화시킬 수 있는 공장 형태로서 더 발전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베트남에 진출하기까지 정부의 도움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특히 농식품부와 같은 기관에서 저희가 기술력을 완성하는 데까지 자금력을 많이 좀 지원을 받았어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팜 소프트웨어에 초점을 두는 회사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다른 스마트팜 회사들이랑 좀 차별점이 있어서 좀 높이 평가해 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디서나 누구나 고부가가치 농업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을 만드는 게 저희의 앞으로 목표입니다.
농림축산식품부는 K푸드의 해외 수출 독려를 위해 농산업 기업들을 여러 방면에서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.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농산업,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기대되는 스마트팜 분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만관부.